파리에 오시면 꼭 와봐야 되는 이 시테섬입니다. 시테섬. 예. 서울의 한강 같죠? 근데 한강하고는 다릅니다. <laughs> 한강하고 여기 세느강입니까? 세느강하고는 비교할 게, 비교할 게 못 돼요. 예, 여기 시테섬인데요. 여기는 현지인들이 소개시켜주는 그런, 어, 뭐라 그래야 되죠? 현지 맛집과 같은 그런 명소, 명소입니다. 예, 멋지지 않습니까? 이야, 다 유럽 사람들이 낭만이 깃들어진 다 자빠뜨려 잡니다. <laughs> 예, 여기 미루나무가 있고요. 이 뒤에 미루나무 큰 거 있죠, 이게. 예, 미루나무고요. 예, 꼭 한국 같지 않습니까? 예, 여기 쭉 있습니다. 이게 일반 여행객들은 모르고요. 아, 여기 뭐 현지인들이 소개시켜 주는 겁니다. 그리고 좀 더 들어가면은 여기 미루나무를 걸려, 걸쳐가지고 안으로 들어가야 되거든요. 쭉. 예, 이래 쭉 들어가면은, 예, 이런 데가 나옵니다. 멋지죠? 여기서 밤 되면은 많은 사람들이 뽀뽀도 많이 한답니다. 네, 네, 예, 예, 뜨거운 장소입니다. 이 장소가, 예, 예, 멋지죠? 여기서 앞으로 좀 더 나가볼까요? 앞으로 좀 더 나가면은, 와, 여기가 끝입니다. 야, 이게 끝입니다. 와, 이 끝이 끝. 와, 야, 저는 지금 시테섬에 있습니다. 파리의 시테섬. 네. 야, 야, 파리의 시테섬. 짠짜잔짠 짠짜잔.